4초, 3초, 2초, 1초, Adiós. 와! 키르아가 나왔습니다. 머리가 풍성해졌네요. 바로 가겠습니다. 지금 몇 트 만에 먹을지. 가자! 어이 깜짝아. 어이 깜짝아. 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화려해 애들이. 2트입니다. 3트. No, nice. 4트. 몇 트인가요? 제발 샤이니 또 나와라. Shiny is back. 아, 좋아요. 루루 뜨면은 진짜 와, 캠이 켜져 있진 않지만 엉덩이 춤 한번 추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자, 지금 아마 7트인 것 같습니다. 7트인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10트에 나왔죠? 갑니다. 가자. 10트. 가자 가자. 샤이니 키르아 나왔다. 이번에 진짜 나온다. 이번에 진짜 나옵니다. 이번에 나올 거야. 정말 제발 한 번만. 아, 깜짝아. 아, 나 이거 저기 샤이니 뜬 거 보고 깜짝 놀랐네. 12트. 오, 당신의 전투력은 형편없군요. 저기 프리저님, 형편은 없고 동생 편은 있나요? <laughs> 자, 여러분들의 원성을 모았습니다. 이 원성을 원기옥으로 만들어가지고 키르아 갑니다. 이번에 뽑습니다. 이번에 진짜 나와요. 여러분들의 원성이 모였기 때문에. 어? 쎄하다? 이번에 좀 쎄하다? 싸늘하다. 비수가 날아와 내 몸에 꽂힌다. 과연 키르아는 몇 회 나올 것인가? 지금쯤 나와줘야 한다. 저 몇 회예요, 여러분들? 자, 17. Flag 이미 잔뜩 세웠는데.
키르아님, 제발 플리즈 나와주세요. 이번에 제발 나와주세요. 인생의 단맛도 있고 쓴맛도 있지만 저는 단맛만 먹고 싶습니다. 아, 뭐야, 당신 나와. 아, <laughs> 별로 뽑고 싶지도 않은데 사실 나 헌터 엑스 헌터 모른다고. <laughs> 야, 어? 나왔다. 이거 몇 트지? 어이, 어이, 왜 이제 나왔냐고. 그래도 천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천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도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루루는 못 뽑았고 키르아 재료 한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요렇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뭐야, 깜짝아. 나 가스피드 생긴 줄 알았네. <laughs> 네, 지금 50%라고 뜨는 거 보니까 딜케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키르아 첫 설치 비용 1,600원으로 지금 스타크랑 동일합니다. 데미지 444에 공속 7초입니다, 여러분들. 이 친구는 전기를 쓰는군요. 아, 치도리 썬더볼트. 와, 범위가 넓어졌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스탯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막 월등히 높진 않고 그냥 평균인 것 같아요. 아마 이거 강화가 더 있을 텐데 공속이 되게 빠를 것 같아요. 그래서 공격하는 거 보면 이렇게 번개를 쏩니다. 이쪽에서 한번 보죠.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. 네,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나오는 신화들은 초보분들이 뽑으셔도 일단 기본 스탯이 좋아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. 브로리 이런 거에 비해서 월등히 좋아요. 자, 추가로 강화를 하겠습니다. 자, 4.5초가 돼요, 다음에. 그리고 공격도 바뀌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내 눈. <laughs> 자, 잠시만요. 이거, 예. 이렇게 안 볼게요. 이렇게 안 볼게요. 눈. 자, 지금 여러분 다단히트인가요? 야, 이거 다단히트다, 다단히트. 자, 4.5초가 됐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야, 얘 엄청 셀 것 같은데? 네, 일단 범위가 너무 작고요. 진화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4.5초여서 굉장히 좋습니다. 야, 그러면은 여러분들 캐릭터는 과연 몇 명을 설치할 수 있을까요? 아, 2명? 아, 3명? 저는 솔직히 여기서 더 설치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설마 5명? 아, <laughs> 4명이네요, 여러분들. 아, 왜냐면 스타크는 3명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랬는데, 야, 공속 빠른데 4명인데 진화하면 세진다랄까? 아, 진화하면 50%니까.
I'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. I take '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see.